못난 사람이 내 못났는 걸 표출하는 방법이 남을 헐뜯는 거야. 남이 해놓은 걸 탓하고, 이건 최고 못난 사람이 하는 것이고, 남이 하는 것을 모두 인정하고 이해를 하는 사람이 최고 잘난 사람이야. 내 인간 됨됨을 보려거든 남을 인정할 줄 알고 대자연에 일어나는 일을 모두를 인정하는 그런 사람은 실력 있는 사람일 것이고, 남의 걸 인정을 안 하고 세상 걸 전부 다 이해를 못한다면 이거는 참 못난 사람이야. 배운 사람과 못 배운 사람의 차이란 말이야. 이게. 크게 배운 사람은 뭐든지 이해할 줄 아는 사람이고, 이 말은 명심해 이거. 이게 답이야. 어떤 것도 전부 다 이해하는 사람은 모든 것을 이끌 수 있는 지도자가 될 것이고, 이해하지 못하면 그건 이끌 수가 없어. 못난 사람이 되는 거라. 못 배운 사람. 대학이 아니고 대학원이 나와도 소용이 없어. 대학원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배운 사람이 아닌 거라. 그거 가서 뭘 배웠느냐지. 바르게 공부한 사람과 엉뚱한 걸 공부라고 한 사람이 틀린 거야. 학교 문 앞에 안 들어가도 돼. 내한테 다가오는 건 뭐든지 이해하고 소화를 하면 그 사람이 크게 난 사람이고 그 사람이 크게 배운 사람이. 못 배우면 절대로 이해가 안 되는 거라. 이것만은 잊어서 안 돼. 공부의 척도야, 요게. 내가 모르는 만큼 이해가 안 되니까 모르는 것을 많이 걷어들여서 이해폭이 넓어지는 것이 공부예요.